오늘은?
어느새 도, 도랑물도 웅덩이도 다 말랐어.
음, 어느새 어, 어, 다 막, 예, 논바닥만 마른 게 아니라 사람들이 먹을 물도 이제 없어져 가.
응. 아이,
용이 끄덕
용이 끄덕 안 주니 않으니
않으니 아, 비가
비가 오지 않으니 그럴밖에.
음, 음, 용이 끄떡도 안 해. 비가 오지도 않아.
아,
그러니까 지금 웅덩이도 도랑물도 다 마르는 거야.
아유 세상에.
음, 이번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봐. 너무
이번엔 마을 사람들이 편을 나누어 줄다리기 시, 시합을 해.
응, 응, 음. 줄다라기?
줄다리기를 해서 들거야.
줄다리기.
줄다리기,
아니, 다라기가 아니라 줄다리기? 응?
줄다리기,
어디가 줄다리기야? 줄다리기.
줄다리기 시합을 해.
응, 줄다리기. 음, 한쪽은,
한쪽은 우리 편, 다른 한쪽은 용의 편이야.
어, 어, 사람들은 한 편이 되고, 저쪽은 용이야.
음,
그러니까 서로 이제 지금 힘겨루기를 하는 거잖아.
아, 누가 이기냐.
응, 이쪽은 음, 사람들은 비달라고 그러고, 용은 끄떡도 안 하고, 어, 용이랑, 음, 줄다리기.
아, 세상. 용이랑 줄다리기를 하는,
<laughs> 줄다리기를,
줄다리기를,
엄마 나 봐봐. 줄다리기.
줄다리기를
응, 줄다리기를 <laughs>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응,
힘껏 당기게, 당기세.
어, 사람들 같이 힘껏 당기세.
음. 이래도 비를 안 내리고 백이라 보자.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어, 줄다리기까지 하고 있어, 지금 이제.
아유, 별꼴이.
진짜, 응? 비가 올까?